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입니다. 에스겔 삼 장 일 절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은 구약성경 천백오십삼 페이지입니다. 에스겔서 삼 장 일 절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로 알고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내가 이를 들으니 그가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가서 말하여 그들에게 고하라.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운 백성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내는 것이라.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워 내가 그들의 말을 알아듣지 못한 자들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내면 그들은 전혀 네 말을 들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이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의 얼굴을 낮추고 내 얼굴을 피하였고 그들의 이마를 낮추어 내 이마를 보게 하였으되
내 이마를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같이 하였으니 그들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두려워하지 말며 그들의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라 하시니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르고 말하는
사로잡힌 내 민족에게 가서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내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리시는데 내가 내 뒤에서 크게 울리는 소리를 들으니 찬송할지어다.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서 나오는도다 하더라.
이는 생물들의 날개가 서로 부딪히는 소리와 생물 곁에 바퀴 소리라 크게 울리는 소리더라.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 하시는데 내가 근심하고 원망하고 하나 여호와의 영이 힘있게 나를 건지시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내가 델아빕에 이르러 그 사로잡힌 백성 곧 그발 강가에 거주하는 자들에게 나아가 그 중에서 두려워 떨며 칠 일을 지내니라. 아멘. 아, 오늘 말씀 보면 삼 장 일 절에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하면서 두루마리를 먹으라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이 장 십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장 구 절 보십시오. 이 장 구 절에 내가 보니 보라 한 손이 나를 향하여 펴지고 보라 그 안에 두루마리 책이 있더라. 그가 그것을 내 앞에 펴서 그 안팎에 글이 있는데 그 위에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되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두루마리를, 두루마리 책을 보이시고 그 두루마리를 딱 피니까 거기에 어떤 내용이 써 있냐면 애가, 슬픈 노래, 그리고 곡소리, 막 곡소리가 써 있고 재앙의 말이 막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걸 먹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걸 먹고 먹은 다음에 이스라엘 너의 동족에게 가서 그걸 전해라. 그러니까 뭘 전하겠습니까? 너희들은 다 멸망한다. 곡소리가 날 것이다. 슬픈 노래가 울려 퍼질 것이다. 너희 자녀들은 다 뭐 그렇게 적들에게 의해서 죽을 것이고 뭐 그런 식으로 막 파멸될 것이고 뭐 여하튼 그런 어떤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라고 하는 아, 그런 내용입니다. 이게. 그런데 그걸 그거를 그냥 전하라. 가서 심판을 전하라. 그렇게 하지 말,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두루마리를 먼저 먹으라고 합니다. 두루마리를 먼저 먹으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삼 장 이 절에 보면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삼 장 삼 절에 내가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에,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이 말씀이 참 이해하기가 좀 어렵죠. 여기 보면 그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어, 이 창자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마음을 가리킵니다. 마음. 어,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막 마음이 두근두근 거린다, 이런, 이런 표현을 창자가 떨린다, 뭐 콩팥이 떨린다, 뭐 그런 식으로 어, 비유를 하는데, 어, 이 창자가 일종의 마음이죠. 그러니까 두루마리를 먹어서 창자에 채우라고 하는 것은 어, 하나님의 말씀을 소화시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기계적으로 들은 걸 기계적으로 그냥 전해주는 그냥 어떤 그런 의미의 어떤 그런 메신저의 어떤 의미, 그러니까 기계적으로 받은 거를 그냥 전해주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 능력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말씀을 먹어야 됩니다. 말씀을 먹고 창자에 채워야 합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소화를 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완전히 소화를 시킨 다음에 가서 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먹었더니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하나님의 말씀이 시편 기자도 아주 송이꿀처럼 달콤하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면 그 말씀이 아주 달콤한 것입니다. 그게 달콤하고서 완전히 소화시켜서 완전히 말씀을 몸에 배어서 그렇게 전하라는 것인데, 그런데 그 말씀의 내용이 사실 달콤한 내용이 아닙니다. 말씀의 내용이 뭐냐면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씀인데, 막 곡소리가 나고 심판의 말씀, 또 막 저주의 말씀, 그런 말씀을 먹, 먹는데도 불구하고 달콤하다고 표현합니다. 이게 왜, 왜 달콤하다고 표현할까요? 여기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담겨 있어서 그렇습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심판의 말씀을 전하더라도 그것이 일종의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기 때문에 일단 달콤합니다. 그것이. 그러니까 성경 말씀에는 축복의 말씀도 있고 심판의 말씀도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축복의 말씀을 읽을 때도 달콤하게 읽어야 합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에 심판의 말씀이 있을 때도 그 안에는 미워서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해서, 그래서 정말 정말 심판을 줘서라도 똑바른 길로 가라고 하는 그 아버지의 마음, 그 사랑의 마음이 담겨 있기 때문에 심판의 말씀을 읽을, 읽더라도 달콤하게 읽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게 쉽지 않겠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그렇게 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축복의 말씀만 좋게 여기고 어, 죄를 지적하고 심판하는 말씀은 그냥 거부하고 그러면 안 되고 그것 또한 달콤하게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에 보면 요한계시록 십 장 팔 절 십 절에 보면 사도 요한도 똑같은 경험을 합니다. 사도 요한도 이 두루마리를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라고 합니다. 예, 이 에스겔의 환상하고 요한계시록하고 이렇게 공통되, 공통되는 점이 있습니다. 어, 네 생물도 그렇죠. 어, 요한, 아, 에스겔 일 장에서 나오던, 나오는 네 생물도 똑같이 그 요한계시록에 그런 어, 비슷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 사도 요한은 말씀을 먹고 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이 입에는 달콤하지만 배에서는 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종합해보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달콤하게 먹어야 합니다. 달콤하게. 그것이 축복의 말씀이든 저주의 말씀이든 심판의 말씀이든 달콤하게 먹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 말씀을 먹고 나서 그것을 마음으로 소화시키고 몸으로 실천하려고 하니까 결코 달콤하지가 않습니다. 원수를 사랑해라. 얼마나 달콤한 말씀입니까? 그런데 그걸 몸으로 실천하려고 하면 결코 달콤하지 않습니다. 씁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은 그걸 다 각오하고서라도 먹고 소화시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선지자의 소명이요, 선지자의 운명입니다. 우리도 선지자와 같은 사람 아닙니까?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운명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운명은 하나님의 말씀을 달콤하게 먹고 마음으로 소화시키고 그것을 실천할 때 그것이 쓰더라도 그걸 실천해야 된다. 그러니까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다 먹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가서 동족에게 전하라고 하는데 동족이 말을 잘 안 듣습니다. 동족이 아무리 전해봤자 너의 말을 듣지 아니할 것이다. 그들은 목이 곧은 자들이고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들이 너의 말을 이해하지 못해서가 아니다. 차라리 이방인들에게 언어가 다른 이방인들에게 너를 보냈으면 그들이 이해만 하면 너의 말을 들었을 것이다. 그런데 언어가 다른 이방인에게 너를 보내는 것이 아니라 동족에게 너를 보내니 그들이 너의 말을 이해하지 못해서 안 듣는 것이 아니라 아예 안 듣기로 결심했기 때문에 안 들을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것이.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계속 말씀을 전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선지자의 사명입니다. 선지자의 사명은 듣든지 안 듣든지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전해야 되는 것이 선지자의, 그리스도인의 그것이 사명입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십일 절, 삼 장 십일 절 말씀, 삼 장 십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로잡힌 내 민족에게 가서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라고 합니다. 우리는 듣든지 아니 듣든지 고하여야 합니다. 복음을 전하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때 결과와 그 열매, 결과와 여, 열매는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라는 얘기입니다. 그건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우리가 설득해서 될 일이 아닙니다. 만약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있는 그대로 용기 있게 선포했는데 우리 눈에 열매가 하나도 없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전하라는 것입니다. 열매는 오로지 하나님의 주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열매를 못 맺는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어, 상급을 주시지 않느냐? 그것이 아닙니다. 열매를 못 맺는다 하더라도 전하면 그것은 전부 영광스러운 상급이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열매를 너무 먼저 생각합니다. 그래서 쉽게 낙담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온전히 주권이기 때문에 주님께 맡기고 그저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전하면 됩니다. 예. 그런데 그들이 이렇게 전할 때 아주 그냥 그 패역한 민족에게 전하기 때문에 어, 두려워할 수가 있습니다. 막 그들이 거부 반응을 일으키고 막, 막 적대 반응을 일으키고 막 그럴 거 아닙니까? 그럴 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자, 팔 절을, 어, 구 절을 보십시오. 삼 장 구 절. 네 이마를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같이 하였으니 그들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두려워하지 말며 그들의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라 하시니라. 이 장을 보시면 이 장 육 절에도 똑같은 얘기가 나옵니다. 이 장 육 절에도 인자야 너는 비록 가시와 찔레와 함께 있으며 전갈 가운데 거주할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의 말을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도 그 말을 두려워하지 말며 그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지어다. 계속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무서워하지 말고 그들이 너, 너에게 찌르는 말로 거부하는 말로 하더라도 무서워하지 말고 그들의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고 그들이 막 인상이 막 굳어지고 복음 전하려고 할 때 막 인상이 막 굳어지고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을 만나더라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 전할 때 막 찌르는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만나더라도 어떡합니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왜냐하면 우리, 우리 뒤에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큰 위로, 위로가 됩니다. 우리는 단지 소리통입니다.
하나님의 소리를 전하는 소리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뒤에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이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우리 뒤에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지 우리 앞에 있는 인상 쓰고 있는 그리고 말로 거, 거역하는 그 사람들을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 선지자의 운명입니다. 이것이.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운명인 것입니다. 십이 절을 보십시오. 삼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때에 주의 영이 나를 들어올리신데 그 다음에 내가 내 뒤에서 크게 울리는 소리를 들으니 찬송할지어다. 여호와의 영광이 그의 처소로부터 나오는도다 하니 이는 생물들의 날개가 서로 부딪히는 소리와 생물 곁에 바퀴 소리라. 크게 울리는 소리더라. 주의 영이 나를 들어올려 데리고 가시는데 내가 근심하고 분한 마음으로 가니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나를 감동시키더라. 아멘입니다. 우리 뒤에 하나님께서 계셔서 주의 영이 내가 근심할 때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나를 감동시킨 줄 믿습니다. 그 감동의 능력으로 앞에 사람이 인상 쓰고 있어도 앞에 사람이 찌르는 말을 해도 그걸 두려워하지 말고 주의 영이 나를 감동시키는 그 감동으로 두려워하지 말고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선지자의, 그리스도인의 운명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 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뒤에 계셔서 우리 편이 되어 주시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사람은 누구 편에 서는지가 참 중요합니다. 세상 편에 설 건가? 하나님 편에 설 건가? 누구 편에 서는 것이 그 사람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하다못해 인간 사회에서도, 인간 사회에서도 내가 어, 이 편에 설 건가 저 편에 설 건가 결단하는 것이 그 어, 사람의 인생을 좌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영적 세계에서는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누구 편에 설 것인가? 하나님 편에 서는 그곳이 가장 안전한 곳이요. 하나님 편에 서는 그것이 가장 힘있고 권능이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섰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듣든지 안 듣든지 그 사람들의 얼굴이 험상궂든지 그 사람들의 말이 찌르든지 우리가 전하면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운명은 선지자의 운명과 같습니다. 먼저 두루마리를 먹으십시오.
먼저 두루마리를 먹고 소화시키고 달콤하게 그걸 먹고, 그리고 몸으로 실천할 때 쓰더라도 그거를 완전히 소화시키고 그 말씀에 사로잡히기를 원합니다. 그런 다음에 가서 전하는데 두려워하지 말고 열매를 생각하지 말고 주님께 맡기고 전하십시오. 듣든지 안 듣든지 전하십시오. 그것이 곧 하나님 편에 서는 길입니다. 그것이 곧 승리의 길인 줄 믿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에스겔 삼 장 일 절로 십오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사명자의 삶이 어떠한 삶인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 진정한 제자의 삶이 어떠한 삶인가를 우리에게 교훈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 두루마리를 먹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말씀을 듣든지 안 듣든지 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로지 하나님 편에 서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